우리는 의미 있는 날을 기념일로 만들죠. 대표적으로 삼일절, 광복절, 한글날 등이 있고 음력으로 세는 민족의 대명절, 설날과 추석도 있어요. 한민족인 북한도 우리와 같은 민속명절을 보내요. 음력설, 정월대보름, 단오, 추석이 그렇습니다. 하지만 우리와 달리 북한의 설날은 양력 일월 일일을 말해요. 또 우리와 국경일이 다른 기념일이 있는데요. 삼일절이나 개천절은 우리만 국경일로 지정하여 기념하고 있고 우리는 어린이날을, 북한은 제헌절을 공휴일로 지정하고 있습니다. 같은 것을 기념하지만 날짜가 다른 날도 있답니다. 북한은 십일월 십육일을 어버이날이 아닌 어머니날로, 한글날은 훈민정음 반포일이 아닌 창제일로 기념합니다. 북한의 대표 국가명절은 최고 지도자의 생일과 정권 관련 기념일로 이때가 되면 많은 축하 및 주민동원 행사가 개최됩니다. 이렇게 비슷한 듯 다른 남과 북의 기념일을 알아보았는데요. 언젠가는 남북이 함께 기뻐하는 평화통일의 기념일도 생겨나기를 바라봅니다.